꿀벌이의 모양 그대로 가지고 있는, 야, 람보르기니 모델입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약 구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의 금액을 자랑을 하는데요. 똑같은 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아, 요즘에 어, 뭐 새로운 시그니처 인사법이 뭐 없나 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 우파의 W의 P 액션 이런 거 어떨까?
전 나루토 닌자인 줄 알았어요. 민술쓰는 줄 알았어요.
아, 제가 또 여러분들 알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렇게 춤을 굉장히 잘 춰요. 복고 댄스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열아홉 살 때 굉장히 많이 배웠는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내가 그 구독자 이벤트. 자, 여러분들 오늘도 엄청난 주제를 갖고 왔습니다. 야, 우리가 이전에 이 스튜디오에서 굉장히 많은 주제로 이야기를 했는데요. 중국차 이야기가 굉장히 뜨거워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사실 많은 논란이 있죠.
그죠? 야, 그냥 완전 효자 컨텐츠입니다. 야, 여기서 뭐 그냥 홍치, 홍치의 에이치 나인과 뭐 에스 나인, 야, 이거 굉장히 뜨거웠어요. 뭐 홍치만 나오면 야, 대박이다 뭐다, 와, 에스 나인 뭐 이야 뭐 이런. 물론 어, 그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과연 중국차가 잘 굴러갈까 이런 걱정스러운 의견들과 나머지 반 정도는 야, 중국에서 많이 추격을 했다라는 의견들이 있었죠. 물론 그 중에 한 나중에 십 퍼센트 정도는 약간 좀 의심이 되긴 하는데요. 그 욕을 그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뭐 한국 놈들 뭐 이렇게 해서. 자, 어쨌든 오늘도 중국차를 주제로 갖고 왔습니다. 야, 중국차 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나요, 여러분들? 카피. 야, 이거 유명해요. 이 예전에 중국 모터쇼에 가면은 그 산타페 모양을 그대로 한 차, 아니면 뭐 롤스로이스를 그대로 똑같이 따라 만든 차, 유명한 것도 있어요. 레인지로버. 이 중국에서 랜드로버, 그 레인지로버 뭐 이 모델이 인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앞에는 레인지로버야. 레인지로버, 레인지까지 이제 뒤에가 로버가 아니라 뭐 월드 뭐 이렇게 되는 차들이 많아요. 그래서 중국 차들 막 패러디로 되게 우스운 짤들이 되게 많아요. 뭐 이러고 보면은 뭐 중국 차를 딱 샀는데 뭐 갑자기 뭐 아우디가 왔다든지, 중국 차를 샀는데 뭐 레인지로버, 그 다음에 현대 기아차 진짜 많이 따라했어요. 특히 아까 앞전에 얘기했던 대로 뭐 산타페, 뭐 소-, 어, 산타모 뭐 이런 모델들이라든지 재미난 패러디가 굉장히 많았죠. 자, 오늘 주제 말이 좀 많이 길었습니다. 바로 천만 원에 살 수 있는 람보르기니, 부가티, 포르쉐. 아, 이거 짝퉁을 넘어서 아예 그냥 차를 똑같이 만들어 버렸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바로 그 주제는 알리바바에서 판매하는 중국 짝퉁 슈퍼카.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가시죠.
자, 첫 번째부터 엄청난 녀석이었습니다. 야, 이거는 부가티 시론 아니냐? 와, 이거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하는데, 진짜 이 베이론도 아니고 최근에 나온 부가티 시론을 그대로 따라서 만듭니다. 이거는 그냥 그냥 그대로 베꼈어요. 부가티에 상징하는 약간 그 돈대그만 닮은 그 라디에이터 그릴과 다섯 발의 헤드램프를 그대로 연상시켰고, 측면 라인은 그 부가티의 C pillar, 그 C 모양의 그 캐릭터 라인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심지어 투톤 컬러를 가지고 있어요. 야, 이거 타고 도로 나가면 부가티로 오해받겠는데 그 정도로 되는데요. 휠 사이즈가 굉장히 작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일반 내연기관차가 아니라 전기차예요. 그러니까 전기차로 만들어진 차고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 출시가 됐다고 합니다. 칠십이 볼트고요. 사천 와트로 움직이는 저속 전기 자동차라고 합니다. 사실 자동차라고 하기도 약간 애매모호해요. 속도는 최고 속도가 그래도 무려 오십 킬로미터예요. 대단하지 않아요 이거? 야, 그리고 한번 충전을 하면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굴러다닌다는 게 좀 신기해요. 게다가 이제 뭐 창이나 이런 그 유리 같은 게, 그러니까 차에 구성되어 있는 건 그대로 사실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에어컨이나 이런 것들도 있고요. 차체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 차체로 사실 되어 있고요. 리튬 배터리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야, 이건 누가 봐도 부가티 아니냐? 진짜 허접스럽다. 어, 어떻게 보면 약간 그 오 초 부가티? 어? 어, 부가티다 했는데, 어, 부, 부. 아무 말 없이 그냥 지나가는 모습 아마 볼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갖고 오면은, 야, 이거 관심 되게 받겠는데? 이거 딱 우리를 위한 차잖아. 야, 그냥 부가티야. 야, 근데 생각보다 좀 나름 그래도 신경 썼어요. 보증이 무려 십이 개월이고요. 백 퍼센트 고품질 보증이 들어갔다고. 완전 테스트, 최고의 판매 후 서비스. 야, 뭐 가격을 다 지불하고 먹튀를 안 한다는 뭐 여러 가지 뭐 의견들도 있는데요. 이게 배달 시간도 있네요. 보통 주문하고 삼 일 이내나 삼 일이나 일주일 이내부터 온다고 합니다. 이 지금 얘기는 중국 내에서요. 지금 우리가 번역기를 돌려서 지금 이게 나오는데요. 중국 내에서 주문을 했을 때 요 정도 시간이 걸리는 거지, 우리나라로 들어오면은 배로 들어오면 한 달이고, 요게 과연 인증이 날까? 우리나라에서 인증을 받으려면 이게 차가 들어오면 바로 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인증이라는 걸 받아야 되는데요. 안전검사, 뭐 배출가스, 배기검사, 그 다음에 뭐 소음검사, 뭐 이런 검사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떤 거 하나 통과를 못 할 것 같아요. 야, 근데 이 가격이요, 사악합니다. 이게 제가 봤을 때 공 하나를 잘못 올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억 이천이 아니라 천이백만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부가티만 있으면 섭섭하죠? 람보르기니도 있어요. 여기 보이지 않나요?
꿀벌이의 모양 그대로 가지고 있는, 야, 람보르기니 모델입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약 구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의 금액을 자랑을 하는데요. 똑같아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같은 회사의 모델이고요. 껍데기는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다시 만들지만 실내를 딱 보면 여기 실내 사진이 있죠. 중국차 같아요. 그냥 일반 중국차의 외관만 그냥 껍데기로 이렇게 씌워놓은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이 차 역시도 전기차고요. 칠십이 볼트 사천 와트의 발전기를 이용해서 지금 구동을 한다고 합니다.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색깔별로 노란색, 그 다음에 다홍색, 초록색인데요. 얘네들이 람보르기니를 좀 알고 있기는 해요. 지금 여기 사진에 보이는 요 이, 이 색깔이요, 람보르기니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색입니다. 노란색이라고 한다면 람보르기니 시그니처 컬러이기도 하고, 저 중앙에 있는 다홍색 같은 경우에는 아벤타도르가 출시가 됐을 때, 런칭했을 때 나왔던 대표적인 컬러입니다. 제가 이 컬러의 아벤타도르 쿠페를 탔었죠. 정감 있네요. 자, 그 왼 오른쪽에 있는 이 약간 그린 컬러 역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컬러입니다. 근데 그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근데 야, 구백만 원에 요거면 좀 <laughs> 살만한데? 얘는? 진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댓글로 그 우파님 이거 사서 한번 콘텐츠 만들어 보세요 라는 댓글이 좋아요가 많이 달리잖아요. <laughs> 그럼 진짜 한번 요거 사서, 그러니까 물론 이게 똥이 이걸 꼭 찍어 먹어봐야 똥을 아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 이게 똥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컨텐츠를 위해서 제가 이걸 사서 여러분들이 원하면 사서 똥인지 된장인지 한번 찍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과연 이거 사면 우리나라에 올지, 일단 첫 번째, 과연 온다면 인증이 될지, 그리고 차값이 구백만 원인데 과연 세금, 뭐 통관비, 뭐 이런 배로 오면 얼만지. 근데 많이 왔는데 막 돌덩이도 오고 이러는 거 아니야? 야, 황금색도 있어 심지어. 야, 이거 앞모습은 아벤타도르인데 뒤에 모습은 가야르도야. <laughs> 야, 근데 그럴싸하다. 야, 이거 타고 다니면 진짜 엄청 쳐다볼 것 같은데? 나왔네요. 아우디 알팔. 얘는 심지어 더 싸. 얘는 오백만 원. 야, 이거 실내는 근데 다 똑같아요. 뭐 람보르기니, 뭐 부가티, 그 다음에 뭐 알팔 실내는 다 똑같은데요. 사실 생긴 게 참 모든 스펙은 사실 동일해요. 스펙은 동일하고 요거는 충전 시간까지 그대로 좀 꼼꼼히 나와 있네요. 충전 시간은 대충 일곱 시간 정도가 되어 있고요. 완납했을 때 주행거리는 대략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어, 나온다고 지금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걸 받는 시기가 이십오 일이라는데요? 아, 야, 이거 주문 받고서는 만드는 거네. 이게 보면은 그 좀 공장이 좀 삐까번쩍해요. 물론 사진이긴 하는데 얘는 또 뭐냐? 야, 같은 회사에서 나오는데 이번에는 파가니예요. 파가니 와이라를 가지고 왔는데요. 구백만 원 정도고 약 만들어 주문이 들어가고 만들어지는 데까지 중국에서 받았을 때 약 십오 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야, 만들자! 주문 들어왔어! 그럼 부랴부랴부랴 만들어가지고 십오 일 뒤에 나오는 그런 녀석이죠. 야, 근데 동영상도 사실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야, 굴러가긴 해요. 이 굴러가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굴러가는데요. 왜 앞에가 이렇게 들려있는 걸까? 도대체. 야, 얘는 심지어 야, 뒤에 후면부 디자인 봐봐. 야, 이거 파가니 존다. 그 파가니잖아. 파가니 와이라인데 이건 심지어 뚜껑이 닫히지가 않는 오픈카 모델입니다. 한마디로 오픈하고 달리면 뚜껑을 못 닫아요. 야, 뒤에 이거 무슨 뭐 대포냐? 와, 이거 진짜 테일 램프가 보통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냥 대포 세 발 박아놨어요. 얘는 심지어 속도가 십 킬로미터가 더 나옵니다. 최대 속도가 아까 것들은 오십 킬로미터였잖아요. 얘는 육십 킬로미터까지 나가고요. 비가 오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을 하는데요. 비가 오면은 우산을 쓰면 된다고 <laughs> 써 있어요. 야, 미친놈들아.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야, 어, 야, 여기 이쁘다. 부가티 흰 색깔. 요, 이거 이쁘네요. 살만한데, 물론 일억 주고 사기에는 좀 애매하긴 한데 밑에 포르쉐도 있어. 야, 진짜 미쳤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궁금해 하시는 분들 실제로 이 알리바바에서 보면 나와요. 이거 치면 여러분들 나옵니다. 여러분들도 검색할 수가 있어요. 아, 이번에는 험머예요. 근데 여기서 충격적인 건요, 이 험머도 한 천이백만 원 정도 하네요. 생각보다 좀 비싼데 이 험머의 크기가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험머면 이만한데 지금 <laughs> 여기 보이죠, 영상? 이거 이건 험머가 아니야. 이건 험머를 지금 모욕을 하는 거예요. 나는 처음에 잘못 본 줄 알았어. 험머가 아니라 이건 그냥 티코잖아요. 크기가. 이건 그 골프장에 가면은 타는 그 전기 카트 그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어떻게 험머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지? 지금 사진을 보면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지금 이 험머의 이 사진들 보면, 아, 근데 얘는 좀 잘 만들었다. 디테일은 살아있다. 얘, 얘 살만한데? 심지어 험머 마크 써인지 여기 험머, 엄머. 대단하다. 진짜 차이나 대단합니다. 야, 포르쉐 카이엔 이 세대도 있어요. 야, 얘는 근데 이 차가 언밸런스한 게 타, 차는 굉장히 큰데 어, 타이어 크기는 약간 티코나 약간 미니카 같이 만들어놨어. 야, 근데 모습은 그럴싸하다. 얘 봐봐. 지금 보면은 옆에서 모습 보면은 그 이 전면부의 모습은 그대로인데 이 타이어, 요거 봐봐. 타이어가 사이즈가 십사 인치, 십삼 인치 이래요. 그래서 옆에서 지나가다 보면은 굉장히 이상한, 뭐 이상한 차가, 야, 이건 랜드로버인데? <laughs> 랜드로버 울고 있어. 어, 대단해졌어요. 얘는 다른 회사네요. 야, 얘도 천만 원 정도인데, 야, 진짜 한번 사보고 싶다. 얘도 전기차예요. 순수 전기차고 볼트는 비슷하네요. 근데 있을 만한 거 다 있어요. 후방 카메라도 있네요. 와, 근데 이런 걸 만든다는 거 자체, 왜 소화기는 도대체 왜 있는 거지?
그 대비하라는 거잖아.
그치, 불났을 때. 얘
혹시 모르니까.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리바바에서 판매하는 중국 짝퉁 슈퍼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앞전에 잠깐 얘기했던 것처럼 꼭 이게 똥인지는 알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면 이천이십일 년, 이제 이십 년이 얼마 안 남았죠. 이십일 년 새로운 컨텐츠로 중국 짝퉁 슈퍼카 어, 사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진짜 올지. 그 다음에 코로나 종식이 되면 실제로 가서 주문도 좀 한번 해보고 한번 타보기도 하고, 중국에서 탈 수 있거든요. 우리나라랑 다르게. 그래서 좀 중국에서 한번 타보고 어, 진짜 재미난 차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들어가겠습니다. 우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제가 이 차를 구매를 한다면 여러분들 궁금해할 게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야, 사이트에서 파는 자동차가 말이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랑 과연 통관은 얼마나 돼, 어떻게 될 것이며 비용은 얼마나 나올 것이고 진짜 굴러다닐지 뭐 여러 가지 궁금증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평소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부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컨텐츠 만들 때 참고를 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러면은 저기 구독자 이벤트로 다 만들어야죠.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영상 마무리할게요. 들어가겠습니다. 우바.